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포항시 남구 오천읍에 위치한 한 마을 하천이 정비 사업을 벌이면서 직각으로 꺾였습니다. 주민들은 지금도 비가 오면 하천물이 범람하는데 하천길이 구십 도로 꺾이면서 저지대에 있는 마을은 완전히 물에 잠길 거라며 걱정하고 있습니다. 배현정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마을 하천을 정비하는 공사 현장. 하천 방향을 사실상 구십 도로 틀어서 물길이 막힌 거나 다름없습니다. 인근 마을에 사는 주민들은 물이 범람해 저지대 마을 전체가 침수될 수 있다며 우려합니다.
동네 사람 다 나와 이쪽 저쪽 화천에 다 막아서 가지고 밤새 와요. 그런데다가 여기다가 이래 막아보면 우리는 어떻게 살았고 이렇게 한단 말이고.
아파트 부지를 향하던 하천길이 유로 변경으로 오른쪽으로 완전히 꺾이면서 결국 마을을 덮치게 된다는 겁니다. 안 그래도 이 지역은 인근 산업단지와 변전소의 배출수로 비만 오면 하천이 범람하기 일쑤라고 주민들은 주장합니다.
비가 올 때마다 이렇게 불안해가지고 이래 못 살아요. 항상 비만 오고 날씨가 우측하다 하면은 이 잠을 밤잠을 못 자요. 이 하천을 저렇게 하니까 이제는 도저히 이래가 못 살 것 같아요.
환경단체는 신규 아파트 공사 때문에 하천 유로를 구십 도로 꺾는 졸속 정비 사업이 진행됐고 그 과정에서 주민 안전은 등한시됐다며 포항시를 규탄했습니다.
공사 시작하고 주민들이 마을 하천 물길이 막혔다라는 걸 알게 된 건 분명히 포항시가 행정 편의적으로 내지는 유로 변경을 하기 위해서 무조건 추진해버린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유로를 변경하기 전에는 아파트가 들어설 부지에 마을 하천이 흘렀습니다.
아이파크 조성 부지를 가로지르는 마을하천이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그 이유는 포항시가 아파트 부지 조성을 위해.
포항시는 하천폭을 넓혀 유로를 변경했기 때문에 침수 피해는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계획 홍수량을 예측해서 하천폭을 넓혀 놓았으므로 하루에 침수 피해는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상한 정비 사업으로 날마다 홍수 피해를 걱정하게 된 저지대 마을 주민들. 유로 변경이 마을 주민 전체를 위한 것인지 의문이 제기됩니다. MBC NEWS 배현정입니다.